범위를 넓혀가고 있는 부분인데, 일단은 그냥 생물 자원을 국가 자산으로 생각하고 목록화시키는 그런 작업밖에 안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세계적인 추세를 보면 이런 생물 주권이 그 국제협약에 의해서 나고야 의정서라는 게 있잖아요. 이런 식물들, 생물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약재로서도 중요하고 활용도가 높은데 이게 자생지에서 보호가 안 되면은 지구에서 멸종을 하게 된다. 그런 이유로 외부에서 보호하지 말고 자생지에서 보호를 하는 그런 규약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추진은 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의미상으로 그렇게 됐어요. 지금 많은 한약재들이 나와가지고 이 한약재는 거의 중국 원산이고 대륙 원산이고, 물론 우리나라 고유에 있는 식물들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 이기 때문에 나고야 의정서가 발효가 되면 우리가 한약을 먹을 때 로열티를 중국에다 줘야 되는 그런 문제가 생기는데, 문제는 이 두부, 콩은 또 한반도가 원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서로 비등비등한 관계로 서로 로열티를 주고받을 일은 제가 보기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의학 생명공학 연구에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왼쪽에 팔각 같은 경우는 향신료를 많이 쓰는데 여기서 그 신종플루 치료제가 나와가지고 지금 신종플루가 한때 유행을 했다가 금방 없어졌잖아요. 치료제가 나와버리니까 그게 우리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그렇게 백신을 맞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약만 먹으면 치료가 되니까 그런 것들이 있고, 이렇게 한국인이 이제 한약, 한의사 할 때 한자를 그 중국 한자를 안 쓰고 대한민국 한자를 쓰거든요. 그래서 그 한의학 자체도 우리 그 중국 한의학을 베껴온 게 아니고 한반도에서 만든 우리 민족의 고유한 의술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고, 가장 세계적으로 유명한 거는 홍삼인데, 문제는 이 세계적인 논문 추세를 봤을 때 홍삼의 효능에 대해서 의학 저널에 실으면은 그렇게 등급이 높지가 않아요. 팔각에 대해서 실으면 팔각의 효능에 대해서, 팔각의 약효에 대해서 굉장히 등급이 높은데 저게 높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저평가됐다는 얘기죠. 많은 사람들이 먹고 있고 전 세계 인삼 중에서도 가장 효능이 좋은 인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고려 인삼이라고 부르는 그 종은 저평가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 밖에 식량자원, 농업자원으로 활용하고 생태관광, 지역관광, 경제 활성화도 하고 환경보건, 생태관리, 그 다음에 요즘 문제가 되는 기후변화, 탄소 중립, 이것도 기존의 생물 종을 이용을 해서 하려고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대표적인 얘가 지금 두루미죠. 철원의 두루미가 우리 한국전쟁 때 하도 그쪽에다가 폭탄을 쏘니까 일본으로 날아가가지고 일본이 세계적인 두루미 도래지, 겨울철 도래지가 되고, 그것을 너무 한 곳에 집중돼 있으니까 우리나라 보고 가져가라 가져가라 그러는데 우리는 가져갈 생각도 없고 그런 문제가 됐어요. 그 다음에 소똥구리를 저렇게 환경부에서 50마리에 5천만 원을 걸고 수배를 했는데 단 한 마리도 구하지 못해서 몽골 가서 자부하다가 지금 그것을 번식을 시켜서 태안의 신두리 그 해안 사구에다가 방류를 해놨어요. 근데 소똥구리가 있으려면 또 소똥이 있어야 되잖아요. 소를 방목하는 게 없어서 외국 사람들이 우리나라 보면 깜짝 놀라는 게 식당마다 소고기를 먹는데 길거리에서는 나라 전체에서 소를 한 마리도 볼 수 없다는, 이런 다 가둬 기르고 있죠. 그래서 지금 저 소똥구리를 태안사구에서 기르는데 소는 못 갖다 놓고 말을 한 마리 갖다 놓고
그 방부제 때문에 똥이 문제가 돼서 그런 거 아니에요?
사료를 먹어야 되니까 풀을 뜯어 먹어야 돼.
그렇죠. 사료 문제. 그렇죠. 바로 그런 문제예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자생식물종은 한 생물종이 6만 종 정도 되는데 동물이 3만 원, 동물이 저렇게 많은 것은 곤충이 저기 들어가서 많게 됐고 식물은 한 8천 종 정도 되고요. 그다음에 유색조 식물계라면은 그 우리 미역 같은 그 바다의 조류 이런 것들이 3천 종, 그 버섯 종류들이 6천 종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될 직접 이용 가능한 종은 보통 종들이 그 엔데믹이라고 고유종이라고 보는 건 전체 식물종의 한 10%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450종이에요. 450종의 식물인데 식물 같은 경우는 이동을 못하니까 고유종이라는 것은 전 지구에 한국밖에 없는 것이에요. 한국만 있는 게 아니고 예를 들어서 풍도 바람꽃 같은 경우는 안산에서 배 타고 2시간 가는 풍도란 섬에만 있어요. 거기서 5분 가면은 육도란 섬이 있는데 그 육도에는 풍도 바람꽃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한국을 대표하고 고유하고 한국에만 자라는 식물들이 보호되고 국가적 관심을 갖고 멸종위기종으로 지정이 되고 해야 될 텐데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우리 엔데믹 종에서 고유종 중에서 관심 있는 국가에서 관심 있는 종은 없어요. 그래서 국가의 관심을 안 받고 서식지가 파괴된다 그러면 지구상에서 멸종하는 그런 사례가 생기죠.
이거 우리가 해야 되지 않겠어요? 관심을 갖고.
그렇습니다.
조류는 우리나라 520종인데 이게 단위 면적당 따지면은 식물은 단위 면적당 따지면 제가 대충 계산했는데 세계 3위고요. 조류는 세계 1위예요. 좁은 면적에 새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미국 대부분 철새죠.
텃새까지 포함해서. 텃새.
예, 대부분 철새인데 텃새가 대부분 저 대륙 새들하고 겹치고요. 일본 새랑은 약간 틀리고, 우리 뱁새라고 부르는 붉은 머리 어묵은 일본에 또 없는 새고요. 이런 문제가 있는데 대부분 철새예요. 이런 철새 자원이 많은 이유는 저 지도를 보시면 새들이 남북으로 이동하는 경로를 표시해놨는데 제 3대 경로 중에, 3대 경로 중에 한 군데에서 우리나라를 통과해서 저 호주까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새들이 있는 나라예요.
음. 고유 경로네.
근데 이런 것도 지금 잘 지켜내지 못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죠. 제가 지금 요즘 관심 갖고 있는 게 요거 두 가지입니다. 국가에서는 생물 종을 보호하고 거기에 무슨 약품, 어떤 효과가 있고 어떤 것들 하고 투자하는 그런 작업을 하겠지만 개인적으로 투자하는 작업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작업이 콘텐츠 작업입니다. 콘텐츠 작업이 이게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게 김홍도의 송화 맹호도라는 작품인데 이게 어미같이 보이나요? 새끼같이 보이나요?
새끼같이 보이는데요?
느낌이 딱 새끼예요. 몇 살일까요?
뭐 한 3살?
2살?
정확히 맞히시는데 <laughs> 4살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잘 안 보이는데 저 소나무에 자기 영역 표시를 해놨는데 그게 4년생부터 가능하다고 해요. 호랑이는 한반도를 중심으로 서식을 했기 때문에 우리 조상들은 호랑이를 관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대단히 많았습니다.
어려워요. 연계야, 연계.
그렇기 때문에 저렇게 생태적인 지식까지 다 동원을 해서 관찰해서 표현을 해놓는, 그래서 고미술 속에서 보는 우리 생태적인 그 한민족의 지식들 이 굉장히 많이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드라마인데 푸른바다의 전설이라고 인어 드라마인데 이것도 재미있는 게 인어가 서양 인어는 여잔데 동양 인어는 남자거든요. 근데 여기는 동양 인어와 서양 인어, 남자 인어와 여자 인어가 같이 출연합니다. 물론 우리나라의 고유성은 아니지만 저런 걸로 이렇게 드라마를 만들고 콘텐츠를 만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아이디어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박수.